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교사 엄마 Hana Jang입니다. 오늘은 제가 문학 수업, 읽기 수업, 쓰기 수업을 맡게 되었는데요. 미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크롬북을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거의 제가 오늘 맡은 일은 supervise 하는 일밖에 없었어요. 관리하는 일밖에 없었어요. 아이들이 자신의 크롬북을 가지고 거기에 해, 해당되는 구글 클래스룸에 해당이 되는 비디오들을 보고 거기에 대한 어, 열 가지 정보를 본인이 이제 노트북 공책에다가 쓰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은 되게 쉬웠습니다. 미국에 여기는 public school인데요. Public middle school, 그러니까 미국의 공립중학교예요. 공립중학교인데 프랭클린에 있는 것이고 프랭클린 도시에 있는 것이고 어, suburban 지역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광활한 지역을 갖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도시하고 다르게 suburban에 있기 때문에 학교가 굉장히 넓고요. 새로 지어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올해부터 학생들이 새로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교실이 정말 깨끗하고 어, 되게 인테리어가 되게 좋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보여드릴게요. 이제 교실 밖으로 나가볼게요.
지금 이렇게 점심을 먹고 있는데요. 지금 오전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왜 이렇게 일찍 먹냐고요? 여러분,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밥 먹으면은 이때가 되면은 허기가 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peanut butter처럼 이렇게 알레르기를 가지, 일으킬 수 있는 음식을 집에서 절대 갖고 오거나 수업 시간에 먹으면 안 돼요. 그거 먹고 나서 어, 우리나라 동양 사람들 없는데 peanut butter 그 알레르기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정말 심장 마비를 일으킬 정도로 정말 심각하기 때문에 절대 수업 시간에 나 이렇게 간식, 심지어 사탕도 땅콩 있는 거 먹으면 안 됩니다. 땅콩, 호두, 잣 이런 거 있는 견과류 있죠? 되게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미국 학교에서는 절대 견과류를 집에서 가지고 오지 못하게 합니다. 파는 경우도 있긴 해요. 스낵바에 파긴 하긴 해. 근데 그 먹을 때도 알레르기가 있는지 없는지 친구한테 물어보고 없는 사람 옆에서 먹어야지 있는 사람 옆에서 먹었다 정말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기억하세요. No peanut butter.